자 실시간 라이브 방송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좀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우리 미국과 중국이 한꺼번에 들어오는 신규 상장, 상장면 확보한 요 땡땡코인 관련 정보를 입수해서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좀 켰습니다. 전에 드렸던 상승코인은 바로 제로엑스 코인이었고요. 최근 2,000원 이상까지 급등하면서 우리 81% 가까이 수익 보고 나왔고 여러분들이 비트코인 흐름 타고 같이 올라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 어느 정도 이 세력의 개입이 있었습니다. 이 탈중화와 거래소 그리고 디파이 테마에 묶여 있어서 얼마 전 민코인이 코인 상승 붐을 타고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이 들어왔죠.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 디파이 테마 쪽으로 거래대금이 굉장히 많이 쏠리면서 이렇게 크게 시세가 나와 줬는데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대응해 드리고 있고 단타도 좀 진행을 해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상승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단타 종목에 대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0105824937 번호로 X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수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지금 뉴욕권에서 이 신규 상장 허가가 임박했다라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과 이 미국 거대 세력들이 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지금부터 본격적인 매수 준비를 마쳤기 때문에 그야말로 이 인커버스가 또 암호화폐에 대한 전략적 1억 달러 투자를 발표하면서 이 중국과 미국 거대 세력 입성이 확장됐습니다. 최소 400에서 700% 가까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 자, 이 해당 코인 관련해서 새벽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을 하면서 지금 본격적으로 이 암호화폐에 대한 접근 방식이 중대한 전환점이 되는 부분. 지금 현물 ETF 출시를 앞두고 이 아시아 암호화폐 시장의 규모 면에서 미국 시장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지금 거대 중국 자본 그리고 미국 자본 유입으로 지금 폭등이 나올 이 코인 이 인커버스가 암호화폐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할 의사를 밝히면서 말씀드린 중국 거대세력, 이 거대 자금이 새벽에 해당 코인으로 미친 듯이 쏟아질 것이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자, 지금 이 해당 코인의 지갑을 좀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자금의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흘러가는 모습이 확인이 됐고, 지금 이 거대 세력들 눈에 불을 켜고 이 코인을 쓸어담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만 봐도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해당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세력들이 해당 코인의 가격을 24시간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놈, 이놈의 세력들이 지네들끼리 물량을 야금야금 모아서 이렇게 한 번에 끌어올린다. 그래서 한국이든 뭐 미국, 중국, 우리 개인들 등쳐먹는 건다 똑같아요. 해봤습니다. 하여튼 오늘 지금부터 집중해야 되는 내용 우리 지금 중국 이 미국 거대 자금이 들어오면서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땡땡코인 매도에서 단타로만 7,80% 많게는 이120% 정도만 수익 딱 챙겨 나오면 됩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이0 1 0 5 8 9 1 4 9 3 7 번호로 숫자 0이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씩 보내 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되는 대로 이 중국과 미국 거대 세력 들어오는 이 땡땡 코인 어떤 건지 이름 딱 적어서 목풀까까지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내일 실시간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